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자비가 풍성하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잘못을 저질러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은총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호의로 당신의 은총이 얼마나 엄청나게 풍성한지를 앞으로 올 모든 시대에 보여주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여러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인간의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기 자랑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하도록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선행을 하며 살아가도록 그 선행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삼월 십일 사순 제사 주일 제이 독서 사도 바오로 에페소서 말씀이고요. 이 장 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여러분, 목소리 톤 어떻게 조절하십니까? 어, 목소리 톤이라는 것이 음, 가장 적절한 자기 톤은 내가 오랫동안 말을 하고 나서도 내 목이 불편하지 않은 가장 편안한 그 지점을 찾는 것. 그러면, 어, 그게 정확한 자기 톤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저도 어떤 때는, 어, 그냥 반사적으로 톤이 올라갈 때 있어요. 여러분, 당연합니다. 이를테면 여러분 아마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 집에서 그냥 매일 미사책 찍으면서 촬영할 때 있죠. 그때가 가장 편안한 제 톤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이런 상태에서, 어, 휴대전화를 여기다 놓고 여기를 보게 해서 찍고 저는 바로 여기에서 하기 때문에 매일 미사책 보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청중이 그냥 내 코, 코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럴 때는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제 톤으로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저 여기 강의실이거든요. 훨씬 넓은 공간으로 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소리가, 제 소리가 집에서 할 때는 바로 마이크, 휴대전화에 장착된 마이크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큰 에너지 소모하지 않고 내 톤으로 그냥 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공간이 넓어지죠. 그러면 제 소리가 이제 분산이 되죠. 그러니까 그때 그 톤으로 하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조금 톤이 올라갑니다. 어, 쉽게 얘기해서 좀 격앙되죠. 그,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간이 크고 또 사람들이 많아지고 일 대일로 대화할 때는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를 반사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도 요즘에는 제가 여기 강의실에서 영상 촬영을 하잖아요. 훨씬 힘들어요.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 톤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때는 내가 왜 이렇게 톤 올려서 열내서 하고 있지? 쓸데없이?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다가 다시 그때 예수님께서 이러다가 모세가 광야에서 다시 내려서 하기도 해요. 근데 공간이 넓, 넓죠? 그러면 저도 모르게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은 여러분이 인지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사람이 많은 곳이거나 또는 공간이 넓은 곳에서는 톤이 조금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 감지하고 계시고, 그러나 항상 내 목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스스로 귀를 열어서 잘 체크하면서 잘 전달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